자, 건설주 계속 흐름이 좋죠. 어, 계속 흐름이 좋은데, 음, 지금 뭐, 이 주택 공급 확대에 대한 기대감이 계속 있죠. 뭐 실질적으로 이거 한대요. 그죠? 이 당선인이 되면서 요거를 지금 굉장히 테마로 잘 끌고 가고 있기 때문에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이제 이게 이것도 이제 전국에 오 년 동안이잖아요. <laughs> 그죠? 그거 지금 바로 실적으로 반영될지 뭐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어, 찬호님 안녕하세요. 요렇게 지금 이런 이슈가 있기 때문에 이백오십만 원의 주택을 공급하겠다. 자, 뉴스는 항상 참조 참고사항입니다. 아, 저렇게 공급하는구나. 그러면 이거 관련주들이 좀 뛸 수 있겠구나 라고 참조 참고사항을 보는 게 맞고, 자, 신원종합개발 같은 경우 일단은 뭐 상한가 갔다가 두 번 뛴 종목이라 이 친구를 여기서 갭으로 뛰었기 때문에, 근데 이 친구도 일단은 관심으로 보는 게 좋아요. 요렇게 눌림목 줄 때까지. 현대건설 추세가 좋습니다. 이제 추세가 좋고, 음, 월봉에서 보게 되면 신풍제약선주 <laughs> 아직도 들고 계시는구나. 아, 일단 소록스 얘기 해드릴 거예요. 어, 소록스 더 갈 것 같긴 한데, 아, 요새는 근데 윤정님, 이게 저, 제가 생각해도 오늘 거래 정리됐어요. 뭐, 왜 됐지? 일단 볼게요. 어, 그, 수익 줄 때, 수익 줄 때, 어, 이게 뭐라 그래요? 이게 좀 차익 실현 해놓는 게 좋아요. 뭐 주말만 지나면 희한한 일이 생겨가지고. 자, 어쨌거나 현대건설을 보겠습니다. 일단 현대건설의 저항선이 십 개월선이에요. 이렇게. 이제 딱 찍었는데, 어, 이렇게 보시면 이 목표가죠, 여기가. 오만 사천 원대가 돼요. 그죠? 자, 조금 여유 있는데, 어, 이제 십 퍼센트 정도 되는 거죠. 그죠? 자, 근데 지금 이게 원체 며칠 동안 잘 올라왔거든요. 이틀, 요 오늘 팔 퍼센트. 오늘 이 더 뚫고 가려나? 이렇게, 그죠? 음, 저는 어쨌거나 이 양봉엔 잘 안 사요. 양봉에 안 사고. 이제 눌림목 주면 보자고요. 눌림목 주면, 그죠? 이렇게 눌림목 주면 음봉 떨어지면, 음봉 떨어지면, 어, 주봉에서 아마 이십 주선까지 밀릴 확률이 좀 있을 거예요. 우리 삼 주 동안 올라왔으니까 이렇게 한 주만 좀 쉬자. 자, 요렇게 할 수 있는 거니까, 그죠? 이십 주선 근처에서 현대건설 한번 보는 걸로 하고, 대우건설도 좀 좋죠. 대우건설도 지금 이렇게 이제 음봉에 현대건설 이렇게 음봉 떨어지면 이 따로 보는 걸로 하는 건데, 현대건설도 지금 목표가가 다 와가긴 해요. 요때가 칠천육백 원이에요. 칠천육백 원. 여유가 좀 있긴 한데 너무 약해, 마진폭이. 이제 마진 이때부터 샀으면 모르겠는데 내가 먹을 마진폭이 약하고, 이거 뚫어주면 다시 사면 돼요. 이거 뚫어주고 찍고 나가면. 그러니까 지금은 이 따로 저기고, 아니요, 저는 이제 단, 그 단톡방이나 리딩방 같은 거 운영을 안 하고, 대신에 이제 멤버님들하고 따로 이제 가끔씩 얘기는 해요. 얘기하고, 어, 이, 그 시황, 저, 저 장중에 좋은 종목 있으면 이제 가끔 보내드리긴 하는데, 장중에 보내드릴 때 꼭 높은 데 보내가지고 <laughs> 이게 이제 이, 뭐 잠깐 뭐 하다 보면은 벌써 올라가 있더라고요. 이게 이렇게 어, 말씀드려야 되나? 뭐 이렇게 꼭 얘기하기도 <laughs> 하게 되고, 예, 톡방 같은 건 없어요, 우리는. 그리고 나라에서 어, 또 이제 일 대일 이런 걸 다 금지해놨기 때문에 요새 이 사기치는 리딩방들이 하도 많아가지고 조심하세요. 제가 지금도 최고 이해가 안 가는 게, 아니 주식이 올라갈지 떨어갈지 어떻게 한다고 그 일 년에 몇백만 원씩 받고서 먹튀하고, 아 나쁜 놈들. 이 같이 상의하고 공부하고 노력하고, 그죠? 이렇게 얘기, 재밌게 얘기하고 이런 게 주식방이지. 올라간다고 그런 게 어딨어. 근데 대신에 이제 멤버님한테는 되도록이면 최대한 신경 써드리죠. 이 종목 좋아 보이지 않아요? 이 종목이 앞으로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맞출 때도 있고 못 맞출 때도 있고, 그래서 그래서 멤버님들도 저 때문에 고생 많이 하세요. <laughs> 수익 많이 내드려야 되는데. 자, 어쨌건 얘기가 좀 흘렀네요. 그죠? 자, 대우건설 같은 경우 일단 목표가가 요 정도가 되나서 어, 이렇게 이제 일 차적으로 요렇게, 그죠? 네. 뭐 양봉으로 떠나가는 분위기라 지금 이제 별로고, 어, A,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HDC현대산업개발 있잖아요. 이 친구 뭐 상장 폐지 안 할, 안, 안 당할 거 아니에요. 그죠? 좀 더 자세히 봐야 되겠다, 이 종목을. 그때 대형 사고건 때문에 예전에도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어, 이렇게 지금 음, 엄청나게 떨어졌을 때 한번 화재 났을 때가 있었거든요. 그 이후로 엄청 많이 올라갔어요, 이게. 근데 HDC현대산업개발 왜 떨어졌는지 아시죠? 저번에 그 사고 좀 크게 치면서, 그죠? 자, 그러면 피비알이 이제 건설주니까 원체 낮아요. 건설주들이 영 점 사사고 회사는 작은 회사가 아니죠. 시총이 일조 이천억짜리예요. 자, 시총이 일조 이천억짜리가 매출이 이조 칠천억, 자기 시총의 두 배, 자, 삼조 육천억, 자기 시총의 세 배의 매출을 올리는 회사예요. 그리고 이번에 매출은 더 좋아요. 일조예요. 자, 엄청나게 이 좋은 매출을 올리고 있고, 현금 유보율이 칠백팔십삼 퍼센트, 부채 비율이 백이십 퍼센트입니다. 재무가 단단하죠. 어, 주주들한테 올해 배당도 좀 더 줘야 되지 않나? 언제 속 식어가지고. 근데 이런 친구들이 물론 뭐 건설 현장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굉장히 안 좋은 일로 인해서 급락을 해버렸죠. 이렇게. 이렇게 급락한 건 엄청나게 좋은 회사가 급락한 건 어떻게 보면 저점에 살 매수에 좋은 기회인데 이전 저점을 잘 지켜주고 있죠. 누군가가 야 이게, 이게 사야 되지 않나? 이거 에이치디 산업개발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자리를 잘 지켜주고 있는데 일단 목표가는 오백에서 찍었어요. 여기서 여기까지. 자, 근데 주봉에서 보게 되면 추세를 유지하고 있죠. 지금 올라가고 있고, 일봉에서 좀 보게 돼도 자, 이렇게 추세가 잘 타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이 친구를 좀 꾸준히 사면 그래도 이 큰 회사인데 뭐 이런 데까지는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뭐 그 생각 들어요. 일 차 목표가 이십 개월 선인데 한 삼십 퍼센트의, 어, 삼십 퍼센트의 이 여유가 좀 있어요. 그리고 자, 신세계 건설은 지가 신경 써야 한다 그랬죠. 왜 그러냐면 항상 여기 어제 선 하나 거놨죠. 주식이 추세를 타고 올라갈 땐 절대적으로 이십 개월 선을 잘 지켜주는 아주 이쁜 경향이 있어요. 물론 이거 깨면 잠깐 손절해야 돼요. 근데 바닥 탈출형이죠.
바닥 탈출형. 야, 지금 건설주가, 건설주가 지금 주도주를 타고 왔는데 대우건설이나 현대건설을 지금 들어가려니까 너무 먹을 게 없어. 마진폭이 작잖아요. 근데 얘는 그래도 요까지가 목표가거든요, 여기가. 일단 일 차적으로 십 개월선이니까 찍긴 찍었는데 아마 여기까지는 언젠가 갈 것 같아요. 그러면 어, 사만 오천 원대니까 그래도 조금 더 먹을 게 있고, 음, 일봉에서도 뭐 이게 이제 매물대죠, 이거. 변곡점 딱 맞고 들어있죠, 이거. 양봉 떴으니까 지금은 아닌데, 자, 음봉으로 눌림목 주면, 이게 음봉으로 눌림목 줄 때 보면 우리나라 시장이 이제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라든가 이런 거 이슈로다가 한번 휘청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 쓸데없이 밀릴 때 있거든요. 이제 이 우상향 잘하던 종목이 눌림목 딱 주면 그때 매수하면 돼요. 그래서 매수해 볼 만하지 않을까 싶고, 음, 오늘 조금 이제 특이하게 이쁘게 본 게 이 친구예요. 라이온캠텍인데, 이 친구도 지금 따로 빼놨거든요. 자, 월봉에서 보게 되면 바닥 탈출형이 이 친구들 여기서 뛰나가는 거예요. 지금 뛰나가고 있고, 어, 주봉에서 보게 되면 자, 이렇게 이십 주선 위에 있습니다. 이렇게 이십 주선 위에 있고, 어, 일봉에서 봤을 때, 자, 오늘 맞은 자리가 매물대죠. 뭐 정확하죠. 그러니까 저 말씀드렸죠. 왜 내가 오늘 하루 종일 일, 일을 해. 일을 하는데 라이온캠텍이 한번 뛸 것 같아. 어, 그러면 이 순간 못 팔 수 있잖아요. 그죠? 어, 아, 제이엔케이터 얘기할 거예요. 계속 들고 있어도 돼요, 그거. 자, 요렇게 보시면 여기가 요렇게 걸어 놓는 거예요, 미리. 물론 뚫고 나갈 때도 있는데 뚫고 나가면 또 와요, 여기를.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걸어 놓으면 자기가 알아서 팔고 나가요, 이거. 팔리고 나가니까 요렇게 좀 보시는 게 좋은데, 음, 라이온캠텍 꾸준히 볼 필요가 있어요. 월봉에서 위치가 낮고, 주봉에서 추세 틀어놨고, 음, 에이치엘비 이제 때문에 보신 분들이 많아서 에이치엘비가 이렇게 나와야 돼요. 추세가 이렇게 나와야 이 하락 추세가 멈추는데 이게 안 나와서 지금 이따 봐드리겠지만, 어쨌거나 거래량 조금 늘어났습니다. 많이는 아니에요. 뭐 이렇게 얼마든지 눌릴 수 있어요. 그래서 아까 라이온캠텍은 중장기적으로도 좀 볼 필요가 있어요. 이 친구가 음, 현금 유보율이 천이백 퍼센트, 부채비율이 십오 퍼센트, 재무가 단단해요. 단단하고 적자 한 번 없이 흑자 기조를 잘 유지하는 회사예요. 이 친구가. 올해는 이제 또 매출도 좋고 또 이렇게 이 면, 이, 이때에 비하면 이 영업이익이 굉장히 좋게 예상이 되죠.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배당도 많이 주네요. 그죠? 배당, 배당, 배당을 좋다는 건 이제 주주 친화적인 정책도 많이 하는 애들이고, 어, 시총이 천오백억. 자, 매출이 어, 천오백억. 자기 시총, 시총 정도는 올리는 거죠. 어, 나름 재무구조나 여러 면에서 굉장히 단단한 회사이기 때문에 역시 관점으로 넣어놓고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건설주 움직일 때 또 따로 강한 게, 어, 이 인테리어 관련주죠. 오늘 라이온캠텍 이슈가 하나 있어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어, 뭐라 이제 에프디에이 승인받은 뭐 할메틀 첨가제, 어, 그 신시장 개척을 하고 있고, 마찬가지로 지금 올라간 이유가 건설 테마 타고 올라가는 거예요. 주도주로다가 주도주에 속해 있다 보니까 같이 올라가는 거죠. 어, 그래 생각하시면 되고, 요새 이 시멘트하고 페인트 다 같이 보라고 그랬죠. 어제도 제가 계속 잘 올라가고 있는데, 어, 뭐 마냥 올라가지만 않을 거예요. 지금 뭐 쫓아갈 수도 없고, 뭐 이제 다 와가요. 이 목표가. 이거 맞고 떨어질 거라 다 와가니까 뭐 이제서 막 이제 올라간다고 사시면 안 돼요. 지금 뭐 더 날아가면 어쩔 수 없는 거고, 어, 제가 매일 실방하니까 이게, 이게 이쁘게 떨어지는 날 있을 거예요. 틀림없이 있어, 이게. 있어요. 이렇게 눌림목 주는 날이. 그러면 그때 한번 보는 걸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지금은 너무 좀 상승 분위기라 먼저 짧게 짧게 단기 하시는 분들은 몰라도, 자, 하츠도 지금 이백사십 원 찍었는데 그 이백사십 원 찍을 때가 조금 위험해요. 요 자리가 잘 맞고 떨어져요, 주가가. 음. 자, 월봉에서 보면 목표가가 여기에요. 만 천 원대 다 가고 뭐 십 퍼센트 정도밖에 여유가 없는 거죠, 지금. 자, 주봉에서 보게 되면 이 오주선이 이런 게 있어요. 주가가 어떤 형태가 있냐면 요, 요런 자리들 이거 보이시죠? 이렇게 음봉으로 떨어진 거, 요렇게 요렇게. 음, 이게 왜 그러냐면 이렇게 떨어지는 게 어, 이제 안 그런 경우에도 좀 있는데, 이게 우리가 매수 타이밍을 잡을 때 주봉 얘기예요. 이거는 주봉, 어, 일봉 말고 주봉에서 지금처럼 오주선이 밑에 있고 이십 주선이 위에 있는데 캔들이 이십 주선 올라탔다 이렇게 양봉으로 빵 때릴 거 아니에요. 이게 이제 빨간 양봉이에요. 색칠을 못해서. 근데 오주선이 밑에 있다 보니까 정배열로 서려면 오선이 따라 올라가야 되거든요. 따라 올라가요. 그러면서 요때 살짝 음봉을 한 주 떨어져 줘요. 그게 매수 타이밍이에요. 그게. 그러니까 좀 전형적 역배열이잖아요. 지금 역배열이라는 게 이제 이십 주선이 제일 위에 있고, 그죠? 십 주선이 있고 오선 밑에 있잖아요. 역배열이거든요. 근데 역배열이 정배열로 돌아가려면 요렇게 추세 턴이 이루어져요. 일단 이 추세 턴을 이루어줄 때 요렇게 양봉으로다가 오선 돌파 안착을 해줘. 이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추세 턴이에요. 이게 요, 요 현상이 나와야 돼요. 그러면 아, 이 주가가 드디어 턴을 해서 가는구나. 근데 여기에 하필 또 사 대가 맞네. 그러니까 주도주가 돼서 들어오는 거죠. 자, 근데 요렇게 뚫어졌을 때, 어, 오주선이 이주선을 뚫어졌을 때, 뭐에서 뭐 그냥 날아가는 것도 있지만, 한 주 쉬는 종목들이 있어요. 이렇게 음봉으로, 요렇게. 그러니까 요거 잘 지켜주면 다음 주에 한 주 쉬었다 날아가는 거예요. 그럼 정별로 짝 이루어져요. 이게 주봉에서. 이렇게 되는 경우들이 있는데, 일봉에서 이제 그런 자리들이 일봉에서의 변화를 보면, 이제 음, 주봉에서 음봉을 준다는 얘기는 얘가 여기 이백사십 도 맞고, 요런 식으로다가 눌림목을 준다는 얘기죠. 요렇게 또 며칠간 떨어져요. 이렇게. 아, 인테리어도 좋다는데 왜 그랬지? 이렇게 떨어져줘요. 그러면 자리 잘 잡아서 이런 자리를 사놓으면 역시나 이제 요렇게 큰 형태니까 올라가서 수익을 누릴 수 있는 거죠. 음, 그 올라갈 때 이렇게 너무 이렇게 좀 무리해서 쫓아가서 하지만 않으면 살길을 주고, 자, 이건 에넥스도 마찬가지죠. 에넥스 패턴이 좀 이쁜데 이 친구가 유일하게 아직도 이십 개월을 못 돌파한 대바닥주예요. 바닥주. 뭐 저번 달 저점 깨면 위험하긴 한데 원체 바닥이고, 자, 주봉에서 보게 되면 이제 추세선을 시도하고 있죠. 그러면 금방 설명드린 대로 이십 주선까지 맞고 떨어질 확률이 높아요. 가격으로 보면 어, 이천삼백 원대가 됩니다. 이천삼백 원대. 지금 천구백 원대니까 한 십칠 퍼센트, 십팔 퍼센트 여유가 있는 거죠. 이 친구가. 우리가 먹을 마진폭이라는 게 있는 거죠. 자, 일봉에서 보면 이제 오늘 떴으니까 뭐 바로 올라갈 수도 있지만 밀려주면 이렇게 음봉으로 밀려주고 투바닥 찍었다? 이 친구 이제 관중에 넣어놓고 있다가 이제 지금 막 인테리어 관련도 좀 막 올라가고 있으니까 이렇게 볼 때 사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전 자리 오면 제가 또 이제 실방 메일 보니까 어 그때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때 보시고 한국가구 한샘 대림비앤코 현대리바트 다 똑같이 움직여요. 지금 가구주들이. 그러니까 이제 이 주도주라 주도 섹터라는 게 이렇게 움직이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움직이는 거고 항상 지금 뭐 칠 퍼센트나 뛰었으니까. 근데 한국가구는 유일하게 요게 좀 너무 짧아요. 요, 요게, 요게 짧으면 요게 좀 갔다, 요, 여기 갔다 하면 떨어질 거예요. 떨어질 거고 대림비앤코도 이 친구도 원체 변동폭이 세서 이 대림비앤코 엄청 좋은 친구거든요. 이게 예전에 이제 우리 멤버님도 잘 아시는데, 자, 여기가 이제 목표가인데 이거 뚫고 나가고 있죠. 이 자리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이 자리 매물대 빠이빠이. 그죠? 자, 뚫고 나가는 중이에요. 상당히 좀 추세가 깔끔한데, 어, 주봉에서도 좀 높아서 근데 이게 좀 눌림목 줘야 되는데 이 친구가 원체 변동폭이 세요 없는 것 같은데 은근 있어요. 이 친구. 여기인데 여기 그죠? 뭐 지켜보고 그죠? 어, 얘 같이 움직여요 항상. 시멘트도 그렇고 항상 이 페인트도 그렇고 <laughs> 똑같이 움직여. 노루페인트는 더군다나 이제 윤석열 테마주로 엮여있던 친구라 그죠? 이 친구가 음, 목표가 다 와가는데 페인트 삼표시멘트 목표가가 어, 좀 보면 이전 고점까지 한번 가지 않을까 싶어요. 이 친구. 주봉에서 이 변곡 좀 뚫었고 이렇게 그죠? 음, 뚫었기 때문에 자, 일봉에서 보면 어, 음봉 하루 이렇게 쉬었다가 좀 가려나? 음, 좀 자리가 음봉 하나 이렇게 떨어져 주면 이쁜데 이렇게 어, 추세가 이뻐요. 이쁘고 좀 더 갈 거는 같아요. 느낌이 그죠? 음, 뭐 연봉도 상향이고 어쨌거나 그래도 양심적으로 여긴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오천육백 원대 그죠? 우상향 탔는데 장기적인 지표가 우상향이기 때문에 일단은 좀 가능성이 어, 있어 보입니다. 음, 자, 고려시멘트는 이제 목표가를 찍은 상태인데 어, 실질적으로 시멘트주들이 건설주랑 같이 움직이는 바람에 이렇게 음봉 떨어지는 날, 음봉 떨어지는 날 다음날 도전해보는 걸로. 자, 우리가 도전할 때는 항상 추세가 살아있는 종목 중에서 골라야 돼요. 이렇게 우하향 말고 뭐 상향에서. 어, 조금 이제 하루 이틀 쉴 때도 됐어요. 지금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이 건설주나 이런 애들이 사실 자꾸 뭐, 좀 일찍 들어갔으면 좋았는데 먹을 폭, 마진폭이 자꾸 작아지는 거죠. 그죠? 작아지는 거고.